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 티비입니다. 문재인 정권 시기에 북한 핵을 놓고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전 대통령 사이에 있었던 대화 내용이 회고록 형태로 공개되어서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이 회고록을 쓴 사람은 우리로 치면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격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국가안보보좌관이었던 허버트 맥매스터, 이 사람이 쓴 회고록인데요. 이 회고록을 보면은 회고록 제목이 우리 자신과의 전쟁, 트럼프 백악관에서의 내 임무 수행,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렇게 쭉 썼으니까 그 문재인 정권 초기, 초기 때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갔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회고록입니다. 그런데 이제 맥매스터 전 보좌관이 지적한 내용 중에 그 한미 정상 공동 기자회견 이런 내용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상당히 놀라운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문재인 전 대통령과 그 마이크 펜스 당시 부통령 사이의 회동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고 해요. 아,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담 후세인 전 이라크 독재자입니다. 그리고 어, 카다피 전 리비아 독재자입니다. 그러니까 사담 후세인과 카다피하고 흡사하게 김정은이 핵을 방어를 위해서 핵무기가 필요하다고 믿는다 라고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즉 방어를 위해서는 북한 정권이, 북한 독재 정권이 핵을 가져도 된다, 이 소리죠 지금. 자, 그랬더니 펜스 전 부통령이 아니 서울을 사정거리에 두고 있는 재래식 장사정 대포 뭐 이런 걸 가지고 있는데 김정은에게 왜 핵이 필요하냐. 미국은 김정은이 공격 목, 목적으로 핵을 원할 가능성을 고려해야 한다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김정은을 움직이는 게 무엇인지에 대한 이런 이견, 의견 차이가 어, 긴장과 의견 충돌을 만들 수밖에 없었고, 펜스 당시 부통령과 이 저자인 맥매스터 그리고 백악관 국가안보 부보좌관 등은 이후 몇 달간 이 문제를 해소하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이 문재인의 전, 문재인 전 대통령의 발언이 너무나도 무책임하지 않습니까? 특히 어, 정의용 당시 국가안보실장이 한 말도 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나에게 문재인 정부가 그 미사일을 아이씨비엠으로 부를 준비가 되지 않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요. 이런 이야기는 이천십칠 년 칠월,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이 출범한 지 두 달 됐을 때네요. 이천십칠 년 칠월에 북한이 신형 액체연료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화성 십사형을 최초 개발했을 때 어, 국가안전보장회의를 마치고 나온 정의용 당시 국가안보실장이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맥매스터는 정 전 실장에게, 정의용에게 뭐라고 했느냐면, 당신이 아이씨비엠, 즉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라고 부르지 않는다고 해서 그게 아이씨비엠이 안 되는 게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보실장, 대통령 이 두 사람이 문재인 전 대통령 그리고 안보실장인 정의용 전부 북한 핵에 대해서 이렇게 관대한, 관대한 발언을 쏟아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거 미국 그 미 정부 트럼프 정부의 수뇌부는 이 점을 이해할 수 없었다. 뭐 이런 어떤 뉘앙스이고 또 이 사드 문제에 대해서도 이견이 표출됐다고 합니다. 즉 박근혜 정부 때 어, 경북 성주의 사드 미사일이 설치되지 않았습니까? 이 사드에 대해서도 어, 정의용 전 실장에게 맥매스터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요. 제발 제발 문재인 대통령에게 사드 배치는 환경영향평가에 달려 있다는 최근 발언을 반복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 말해달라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 왜? 트럼프는 이미 사드를 좋아하지 않고 부동산 개발업자 출신이기 때문에 환경영향평가라는 말을 정말 싫어한다. 이렇게 정의용 실장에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 문재인 전 대통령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환경영향평가 필요하다. 이런 단서를 달았고 어, 이에 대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환경영향평가는 시간 낭비다. 이렇게 소리를 질렀다. 그 맥매스터는 이 회고록에서 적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어, 사드에 대한 환경영향평가가 중요하다고 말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경북 성주에 가서 무슨 쇼를 했습니까? 사드 전자파에 튀김, 튀길 것 같아. 이런 쇼를 하면서 거기서 노래 부르고 난리친 거 아닙니까? 어떤 종북 주사파 세력과 어떤 어, 그 집회를 하면서 말이죠. 이 좀 이런 것들 보면 좀 한심하기 짝이 없는 북한 핵에 대해서. 자, 그런데 박충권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상당히 의미 있는 말을 했어요. 최근 보도, 이 최근 보도입니다. 박충권 국민의힘 국회의원은 북한에 있을 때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 개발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무슨, 이 박충권 의원이 무슨 소리를 하느냐? 북한의 위협적인 신무기들은 대부분 문재인 정권 때 개발되고 테스트됐다는 거예요. 이 뉴데일리 보도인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북한의 위협적인 신무기들은 문재인 정부 때 테스트가 되었다. 화성 십이형 중거리급 탄도미사일, 극초음속 미사일 일 호기 등이 문재인 정부 시기에 개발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박충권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말하는 것은 이런 북한의 무기에 대한 위험도는 이 대한민국 정부가 어떤 스탠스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달라졌다는 거예요. 즉 문재인 정권 당시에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뭐 이런 유화 정책을 써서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졌을 뿐이지 그때 제일 많은 북한의 신무기들이 테스트되고 발사되고 핵실험이 되고 이랬다는 거예요. 지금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북한 김정은 체제가 뭐 새로운 무기를 발사했다든지 뭐 핵실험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겁니다. 바로 이거. 그래서 박충권 국민의힘 의원 말은 북한의 도발을 차단하려면은 이 도발을 했을 경우 얻으려고 하는 그 목적이 달성될 수 있느냐? 달성될 수 있다고 하면 북한 체제는 실험을 강행한다는 거예요. 테스트를 강행한다는 거예요. 발사를 강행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는 판단에 서면 억제하거나 자제하거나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어, 북한의 이런 전략에, 북핵 전략에 맞서서 독자적인 핵 전, 핵 억제력을 가져가야 된다는 것이 박충권 국민의힘의, 국민의힘 의원의 주장입니다. 사실 문재인 전 대통령이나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말은 그야말로 북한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믿어버리는, 사담 후세인이나 카다피처럼 방어용으로 국, 북 핵무기를 개발하는 것일 뿐이라고 믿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 결과는 어떠합니까? 믿을 수가 없죠. 그래서 박충권 국민의힘 의원 같은 이런 사람들의 지적에 더 신뢰가 갈 수 있다. 음? 그리고 박충권 국민의힘 의원이 말하는 문재인 정권 당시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정책, 이게 과연 믿을 수 있느냐? 이건 뭐 좀 더 올라가면 김대중 정부의 햇볕, 햇볕 정책, 그때부터 김일성, 김정, 김정일 체제가 핵무기를 개발한 거 아니겠습니까? 햇볕 정책은 실패한 정책이죠. 근데 여전히 문재인 정권 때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라는 정책을 구사함으로써 북한 체제, 북한 저 독재 체제는 핵무기를 더 실험하고 개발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만 더 벌었을 뿐이라는 거예요. 지금 오늘 맥매스터 어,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의 이 회고록이 공개됨으로써 그 당시 우리가 몰랐던 어떤 그런 배경과 사연들이 전해졌는데, 이건 결국, 결국 문재인 정권이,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핵, 김정은 체제가 핵, 핵을 더 개발하고 고도화시키는 그런 빌미만 주었고 여유와 시간만 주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